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다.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그들의 관계는 서로에 대한 깊은 존중과 배려로 더욱 빛나고 있다. 이 둘은 연예계의 화려함 속에서도 진솔한 사랑을 유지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에녹은 유명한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로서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지만 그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사랑하는 사람 강정현에게 온전히 집중할 때이다. 이번 이야기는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를 위해 배려하고 사랑하며 그들의 일상 속에서 로맨틱한 순간들을 만들어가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에녹은 수많은 무대 위에서 완벽한 공연을 펼치며 대중들에게 찬사를 받는 인물이지만 그의 진정한 가치는 그가 보여주는 따뜻한 사랑에 있다. 에녹은 강정현이 바쁜 의사생활 속에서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그녀를 위해 직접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자신의 일상에서 로맨틱한 제스처를 넘어서 실질적인 배려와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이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강정현을 위해 신선한 재료로 점심 도시락을 준비했고, 이는 강정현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에녹이 요리를 배우기 시작한 것은 그녀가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동안 식사를 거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그는 단순히 그녀에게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을 넘어서 그녀의 건강을 생각하며 균형 잡힌 식단을 연구했다. 때때로 에녹은 강정현의 직장을 깜짝 방문하여 직접 준비한 도시락과 함께 아름다운 꽃다발을 건네주기도 했다. 이 로맨틱한 제스처는 강정현의 일상 속 스트레스를 잠시나마 덜어주었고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에녹의 이런 서프라이즈는 강정현에게 있어 큰 위로가 되었으며 그녀는 그가 자신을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배려하는지 느낄 수 있었다. 에녹의 도시락 속에는 단순히 음식을 넘어선 그의 진심 어린 사랑과 배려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는 매일 강정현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며 그녀가 가장 바쁠 때에도 그가 그녀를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려 노력했다. 이러한 행동들은 그저 일상적인 것이었지만 강정현에게는 하루의 가장 큰 위로와 기쁨이 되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에녹이 준비한 도시락을 보며 그의 따뜻한 마음을 느꼈고 이러한 배려 덕분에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견고해졌다. 에녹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항상 강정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녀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는 그녀가 좋아하는 요리법을 배우고 그녀가 피곤할 때에는 따뜻한 차를 준비해주며 항상 그녀의 곁을 지켰다. 또한 에녹은 단순한 로맨틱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행동으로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는 사람이었다. 그는 그녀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녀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채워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강정현도 에녹의 이러한 사랑과 배려에 감동하며 그를 향한 깊은 애정을 품고 있었다. 그녀는 그와 함께 있는 시간들이 자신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라고 말하며 그의 배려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많은 힘을 얻었다고 밝혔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동반자로 자리매김해갔다. 에녹과 강정현의 첫 만남은 인기 프로그램 별표 신랑 수업 별표를 통해 이루어졌다. 이 프로그램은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는 동시에 출연자들의 성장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었다. 에녹과 강정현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만났고 서로에 대한 호감을 쌓아갔다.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계속해서 이어졌고 그들은 깊은 사랑을 키워갔다. 강정현은 에녹을 만난 것이 자신의 삶에서 큰 축복이라고 말하며 그의 존재 덕분에 자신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졌다고 밝혔다. 에녹 또한 강정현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들이라고 말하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들을 감사하게 여겼다. 그는 강정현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녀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바쁜 일정을 조율하며 시간을 내는 모습에서 진정한 사랑꾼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에녹은 단순히 로맨틱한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을 넘어서 강정현의 일상 속 작은 순간까지도 소중하게 생각하며 그녀를 배려했다. 그는 그녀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끼니를 거르지 않도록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점심을 준비했고 그녀가 피곤해할 때에는 조용히 그녀의 곁에서 휴식을 취하도록 도왔다. 이러한 에녹의 진심은 강정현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그녀는 그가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매일 느낄 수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가 없이는 일상을 상상할 수 없게 되었고 서로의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에녹은 매일같이 강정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그녀가 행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는 로맨틱한 이벤트뿐만 아니라 그녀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신경 쓰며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그저 한편의 로맨틱한 드라마가 아닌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실제 이야기다. 그들은 서로의 감정과 필요를 깊이 이해하며 서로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 에녹은 강정현의 일상 속 작은 순간까지도 소중히 여기며 그녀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고 있다. 이러한 사랑과 배려 덕분에 그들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졌고 그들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강정현 역시 에녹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와 함께하는 삶을 통해 더욱 행복한 미래를 그리고 있다.
그녀는 에녹의 사랑 덕분에 항상 힘을 얻고 있으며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들이 자신에게 큰 의미가 있다고 말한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의 관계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롤모델이 될 것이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서로를 진심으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앞으로도 에녹과 강정현은 서로를 위한 사랑과 배려를 실천하며 함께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고 그들의 관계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